할렐루야. 임마누엘 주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지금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함께 하시며 연약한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성령 충만합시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 안에서 평안한 한가위 됩시다. 우리 함께 2021년도 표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앞에 잠잠히 참고 기다리는
아멘. 그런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번 추석 명절에는 온 가족들이 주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맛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제 지난주에 추석을 앞두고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에 벌초를 하러 갔습니다. 이제 그동안에는 저희 부모님께서 이 산소 벌초를 하셨는데 이제 작년부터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언제 벌초를 해봤나 생각을 했더니 이 기억이 한 6살쯤? 예, 6살쯤에 어렴풋이 생각이 나요. 그때 이제 동생이 없었을 때니까는 6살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몇 번 버스를 갈아타서 용인까지 가서 이 나타나 들고 아빠하고 둘이 먼 산길을 올라가서 벌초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벌초를 했던 기억이 없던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니까는 오랫동안 아버지와 어머니께서 벌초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어머니가 아프신 이후에 아버지께서 혼자 하셨던 것 같고, 이제 지난 해부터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지난주에 우리 둘째 아들하고 같이 벌초를 하러 가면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동안 아버지가 나를 많이 배려해 주셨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 감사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미안하기도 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지난 날을 돌이켜 보니까 아, 내가 아버지를 오해했던 부분들이 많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자식을 미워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자식 입장에서는 늘 서운하고 늘 무엇에도 하나 더 바라는 게 있고, 이제 저도 이제 부모가 되고 나이를 먹으면서 조금씩 그런 마음들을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집에도 아들이 4명이나 있죠. 모두 아들들이라 제가 똑같이 다 사랑합니다. 이 중에 뭐 딸이라도 하나 있었으면 특별할지 몰랐겠지만 동일하게 똑같이 다 사랑을 하는 거죠. 근데 사랑하는 방식이 다르죠. 왜냐하면 나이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뭐 생각도 다르기 때문에 다들 다른 방식으로 사랑을 합니다. 그런데 가끔 이제 얘네들이 오해를 할 때가 있는 거죠. 이유는 자기보다 다른 형제를 더 사랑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제 막내가 이제 잘 울고 떼를 쓰죠. 그래서 이제 울고 뗐을 때 이렇게 업어주면 우리 셋째가 동생만 업어준다고 이제 자기도 업어달라고 이제 떼를 쓰는 거예요. 이제 거기까지는 이해를 하죠. 그래서 이제 셋째를 이렇게 업어주면 아이 첫째, 둘째가 동생들만 업어준다고 <laughs> 질투를 하는 거예요. 그럼 업어줄 수도 없고 내가 사음을 어떻게 업겠어요. 사실 쟤네들은 업어주는 대신에 돈을 주거든요. 그러니 받을 때는 좋은데 돌아서서 동생들 업어주는 거 보면 서운하고 섭섭해해서 오해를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모님께 오해를 해보시거나 섭섭해 보신 적은 없으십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먹고 사는 것 가지고 걱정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면서 안타까워하시면서 믿음이 적다고 책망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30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오늘 있다가도 내일이면 불 속에 던져질 풀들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는 얼마나 더 잘 입히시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들에 있는 풀들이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어떻게 압니까? 오늘 있다가 내일 뽑혀가지고 불에 던지는 불쏘시개가 될 들풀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의 자녀들은 얼마나 더 잘 입히시겠냐. 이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안타까워 하시는 거죠. 믿음이 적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도 먹고 사는 걸 가지고 늘 걱정하고 염려하는 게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안타까우셨던 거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전능하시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도 그 하나님 아버지를 믿지 못해서 이방 사람들처럼, 이방인이라는 건 누구를 말합니까? 세상에 사는 사람들처럼 먹고 사는 걸 가지고 걱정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고 사는 걸로 걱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 가리는 거죠. 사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아이, 창피한 일 아닙니까? 아이, 내 자녀들인데, 내가 전능한데, 내가 세상을 창조하고 다스리는 왕인데 그 자녀들이 세상에서 먹고 사는 걸로 걱정한다면 얼마나 하나님 입장에서는 부끄럽겠습니까?
사실 그런 고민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서는 안 되는 고민들이고 예수님 말씀처럼이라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걱정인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31절부터 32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은 이방 사람들이나 추구하는 것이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아멘. 부모는 자녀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고 있죠. 우리 사유리에게는 특별한 재능이 있습니다. 얘는 4살밖에 되지 않았지만 싱어송라이터예요. 자기가 스스로 노래를 그 가사를 줘서 노래를 부르는데 어제도 한 곡 지었어요. 제목은 과자조. 노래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과자조이 과자조. 뒤에는 랩이 나가죠. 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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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조. 이런 노래를 하루에도 몇 개씩 만들어서 부릅니다. 근데 언제 이런 노래를 작곡해서 부르나 보면은 이제 밥 먹을 때가 되면 그런 노래를 부르는 것 같아요. 그 이제 부모가 이제 밥 먹을 때 돼서 얘가 배가 고픈가 보다. 그리고 과자를 줍니까? 밥을 줍니까? 그럴 때 이제 어리석게 저처럼 과자를 줬다간 엄마한테 저도 혼나는 거죠. 밥 먹을 시간에 애들 과자 준다고. 사실 막내가 귀엽다고 해가지고 막 이런 노래를 부를 때 계속 과자를 주고 초콜릿을 주고 사탕을 줬다면 아마 쟤는 5살이 되기 전에 임플란트를 해야 될지도 모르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필요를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십니다. 어떻게 우리보다 더 잘 아십니까? 내가 나를 더 잘 알지. 여러분, 하나님은요, 전지전능하신 분, 모르시는 게 없고 못하시는 게 없으신 분, 그러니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음성에는 더 세밀하게 귀를 기울이시고 신경을 쓰시겠죠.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우리를 더 위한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더 잘 아시죠. 우리는 과자를 요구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밥 먹을 때라는 것을 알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람들이, 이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들이 믿음이 적어서 하는 걱정이 뭔가 봤더니 먹고 사는 거 가지고 걱정하는 게 예수님이 안타까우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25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생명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자기 몸을 위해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생명이 음식보다 소중하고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않느냐.
아멘. 여러분, 무엇이 중요합니까? 음식이 중요합니까? 생명이 중요합니까? 옷이 중요합니까? 몸이 중요합니까? 생명이 더 중요하고 몸이 더 중요하죠. 예수님은 무엇이 더 중요한지 깨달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지, 뭐 마실지, 뭐 입을지 걱정하지 말고 더 잘 알고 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전체를 한번 조금 길지만 저랑 여러분들이 한 절씩 읽으면서 본문의 내용을 한 번 더 마음에 새겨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26절부터 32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봉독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26절을 봉독하겠습니다. 공중에 나는 저 새들을 보라. 씨를 뿌리지도 거두지도 창고에 쌓아두지도 않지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먹이신다. 너희는 새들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너희 중 누가 걱정한다고 해서 자기 목숨을 조금이라도 더 연장할 수 있겠느냐?
어째서 너희는 옷 걱정을 하느냐? 들에 핀 저 백합꽃이 어떻게 자라는지 보라. 일하거나 옷감을 짜지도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모든 영화를 누렸던 솔로몬도 이 꽃 하나만큼 차려입지는 못했다.
오늘 있다가도 내일이면 불 속에 던져질 들풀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는 얼마나 더 잘 입히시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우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이방 사람들이나 추구하는 것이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아멘. 여러분 이제 아시겠습니까? 공중에 새가 귀합니까? 예수님의 목숨과 바꾼 우리가 더 귀하겠습니까? 여러분 들에 핀 꽃이 더 귀합니까? 창세전부터 선택한 우리가 더 귀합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한다고 더 사는 것 아니고 우리가 염려한다고 키가 더 크는 것 아니지요. 오늘 말씀의 핵심 포인트는 사실 믿음이 아니라 자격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에게 부모에 대한 믿음이 없다고 굶기거나 아니면 버리지 않죠.
부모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자기만 힘든 겁니다. 왜요? 부모를 믿지 못하니 먹고 사는 것이 불안하고, 부모를 믿지 못하니 걱정되고 염려되고, 그래서 걱정을 달고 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게 다 스트레스가 돼서 자기에게 스트레스가 쌓이고, 그러면 얼마나 몸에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삶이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아니, 부모님이랑 함께 있는데 걱정을 싸고 사는 거예요. 우리 사엘이가 엄마 아빠가 옆에 있는데도, 아, 오늘 저녁은 뭐 먹어야 되나? 나 뭐 입고 교회 가야 되지? 내 앞길은 어떨까? 난 초등학교 어디로 가야 되나? 이런 거 가지고 걱정을 하면 자기만 힘든 거죠. 자녀에 대한 계획은 다 부모에게 있는데, 여러분, 부모 자식이라는 것은요, 믿음이 없다고 해서 끊어지는 관계가 아닙니다. 믿음이 없고 믿음이 적다고 부모가 자식을 입히지 않거나 먹이지 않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 자식인가 아닌가가 중요한 거죠. 아무리 내 자식이 나를 믿지 않는다 해도 나는 내 자식이니까 돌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막내가 울고 떼써서 먹이고 입히는 게 아니라 내 자식이니까 내가 돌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십니까? 우리 요한복음 1장 12절을 개역 개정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여러분, 영접하셨습니까? 영접했다는 말이 뭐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느냐라는 겁니다. 예수가 나의 구원자임을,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임을 믿는가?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돌봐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든 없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든 안 하든 그걸로 스트레스 받는 사람은 나이고, 하나님은 그거와 상관없이 우리를 돌봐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보시기에 안타까운 거예요. 하나님이 돌봐주시는데 아이, 걱정하고 근심하지 마라. 그게 바로 너의 스트레스고 그걸로 인해 너만 힘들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왜 먹고 사는 걸로 걱정을 하십니까? 하나님 속상하게. 그리고 걱정해봤자 나만 피곤하고 나만 속상한 거죠. 이번 추석 명절 재난지원금 많이 받아서 든든하십니까? 아니면 아이, 조금 더 주었으면, 이럴 줄 알았으면 자식을 좀 더 낳을 걸. 여러분, 자식 많아도 소용없습니다. 20살이 넘으면 다 자기한테 가는 것 같아요.
우리 집 사음이 사야는 자기 거 확실히 챙겨가더라고요. 네. 여러분, 세상에 있는 것은 아무리 많이 줘도 만족함이 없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걱정하지 않고 만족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니, 세상의 부자들처럼 우리가 부자가 아닌데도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는 게 무엇입니까? 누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추석에도 임마누엘이 정답이라는 것은 그 임마누엘이 우리의 삶의 형통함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돈이 많아서 형통이 아니라, 건강하고 하는 일이 잘 돼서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그것이 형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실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오해하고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근심하게 되고 걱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아버지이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형통이라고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번 추석에도 임마누엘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더 크게 아멘 하셔야 말씀을 마치죠. <laughs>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만으로도 만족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만으로도 만족하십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지름신만 와서 내 지갑만 열어도 기뻐하죠. 지름신 덕분에 내 지갑이 열렸다고. 근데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영광이고 그것만으로도 감사고 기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만족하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임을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우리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죠. 내일 무슨 일이 있을지 어떻게 압니까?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점을 보기도 하고 사주를 하기도 하고 일이 생기면 굿을 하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근심 걱정이 사라지는 거 아니죠. 그렇다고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전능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면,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면 내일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도 든든하시죠? 안 든든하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면 우리가 앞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도 걱정되지 않죠. 왜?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늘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길 때만이, 그 하나님을 신뢰할 때만이 참된 평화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이 형통이고 임마누엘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감사하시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신뢰하실 때 우리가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번 추석에도 임마누엘로 참 평안을 누리시고 만사 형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고 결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